샬롬, 예, 시월 칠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사십삼 장 즐겁게 안식할 날 같이 찬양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아멘. 예, 오늘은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있을 때였다. 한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 들켰다. 나무하는 일을 본 사람들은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에게로 데리고 갔다.
그에게 어떻게 하여야 한다는 명확한 설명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를 그냥 가두어 두었다. 그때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 온 회중은 진 밖에서 그를 돌로 쳐야 한다. 그래서 온 회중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를 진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쳐 죽였다. 아멘. 오늘은 거룩과 안식일의 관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룩과 안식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예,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와 함께하는 것, 우리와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비결은, 예, 사실은 하나님과 함께 했던 그 에덴 동산에 계속 있었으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인정했으면, 예, 가능한, 또 그러면서 이렇게 성화되어지는, 영화되는 이런, 예, 가운데 거했을 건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이 된, 그로 인해서 죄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죠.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또, 예, 이 사람을 거룩해 하는 방법으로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결국 하나님이 이 안식일을 통해서 이들에게 이들을 거룩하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킴으로 인해서 거룩해지는. 그러니까 왜 그럴까요? 안식일 자체가 우리를 거룩해 하는 걸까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을 내려놓는 날이 안식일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은 사실은 멈추는 날이죠. 일하는 걸 멈추는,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우리가 예, 이 시간의 주인 되고 또 이 우리 삶의 인생의 주인 되고자 하는 그것을 예, 내려놓는 날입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더 이상 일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날. 그래서 우리가 그 모든 일하는 걸 멈추는 것이 안식일이죠. 그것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는 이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문제가 뭡니까? 예, 광야에 거류할 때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될지를 몰라서 모세와 아론에게 끌고 옵니다. 문제는 무엇일까요? 분명히 안식일을 범하면 예, 반드시 죽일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나무하는 것이 안식일을 범한 것입니까? 아닙니까? 뭐 이런 정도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들을 가, 예, 그를 가두어 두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대답하시죠. 반드시 죽일지니. 왜 그럴까요? 예, 왜 이 안식일을 범한 사람을 하나님이 이렇게 죽이실까요?
그거는 예, 제가 이들을 예, 전염시키고 물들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과 더 이상 같이 있을 수 없는 상태에 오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마치 선악과와 같은 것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선악과와 같은 것을 이 안식일을 지킴, 예, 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것을 이렇게 예, 기억할 때마다, 지킬 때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나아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임을 고백하고 그렇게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어서 그 명령대로 돌로 쳐 죽이게 되는, 왜 돌로 쳐 죽일까요? 예, 직접 예, 손에 피를 묻히지 않는, 예, 시체를 만지지 않게 하는 거죠. 그리고 예, 돌로 쳐 죽인다는 건 예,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 공동체가 책임을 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결국 예, 백성을 위한 날이 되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을 위한 날입니다. 하나님과만 교제하도록 만드신 날이죠. 예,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날 때 우리는 거룩해집니다. 내 힘을 쏟지 않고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어떤 교만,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교만이 예, 끊어지는 그것이죠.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인정하게 될 때, 예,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거룩해집니다. 교만해지지 않는 거죠. 거룩과 안식일의 관계는 그런 관계입니다. 이 안식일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 죄를 없이 하시고 우리를 거룩해 하시는, 그러니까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거룩해 되는, 예, 새로워졌죠. 우리는 이제 그 은혜의 세대입니다. 그래서 예, 안식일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는 이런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예, 세대를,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을 예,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예, 거룩해져가는, 예, 성화되어져가는 그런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예, 우리가 그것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걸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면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를 더 거룩해 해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도 하나님이 예, 나를 거룩해 하시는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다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